거룩한 주님의 날에 주의 전에 오신 우리 은성에 속한 교우님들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마음을 열어서 축복하고 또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힘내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서로를 축복할 때에 이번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도하면 잘 됩니다. 주 안에서 기도하면서 무슨 일을 하면 잘 될 줄 믿습니다. 형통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서는 자신의 권리를, 내가 가진 권리를 잘 알고 그 권리를 빠짐없이 주장하며 요구하는 사람들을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하죠. 반면에 자신에게 주어진 권리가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제대로 그 권리를 주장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제 밥그릇도 못 찾아 먹는 사람. 그러면서 어리석은 사람으로 평가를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고린도전서 3장 19절에 보면 세상의 지혜는 어리석은 것이라고 말씀했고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무조건 자신의 권리를 알지도 못하고 또 유린당하고 포기하는 것은 적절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말을 생각할 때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기에 우리는 본문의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리와 지위를 스스로 포기하셨던 것처럼, 스스로 낮추셨던 것처럼 우리도 스스로 나의 지위와 권리를 포기할 줄도 알고 스스로 낮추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에 대하여 예수님을 찬송하는 찬송시로 잘 알려져 있는 본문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해서 만물의 구주가 되시고 만물에게 찬송을 받으시는 대상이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본문의 구조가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본문의 구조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서 모든 만물에게 찬송을 받으시게 되었는지 깨닫게 해줍니다. 5절인데요. 5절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가르쳐주고, 이어지는 6절과 8절에서는 예수님의 마음이 그럼 도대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주면서 스스로 낮추고 겸손해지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다 가르쳐줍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리고 9절부터 마지막 11절까지는 지극히 낮아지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이셔서 만물의 주가 되게 하셨음을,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 되셨는지를 밝혀줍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이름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 5절만 대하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이 마음을 대할 때면 우리는 이 구절에 매료가 되어지죠. 그런데 이 5절 말씀의 실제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우리의 성정과 정반대되는 것을 5절의 말씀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5절 말씀대로 실천하고자 하면 우리는 이 5절 말씀 앞에서 고민하고 이 5절 말씀 앞에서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그동안 내가 품고 있던 내 자랑, 내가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던 나의 권리와 지위를 낮추고 포기해야만 5절 말씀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고하시는 방식, 예수님의 생활 태도, 예수님께서 판단하시는 가치 판단의 기준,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표현한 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계셨기에 예수님의 삶이 있었고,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사역을 가능케 하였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겸손은 다른 이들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가진 권리와 지위를 스스로 낮추는 것이 겸손이 되지요.
하나님과 동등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섬기시기 위하여 하늘 영광을 다 포기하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시고 또 예수님께서 소유하신 권리와 지위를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포기하시고 스스로 낮추는 행위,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정말 오늘 본문의 말씀 5절 말씀처럼 참 값진 인생을 살기를 원하죠. 그런데 겸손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왜 겸손한 삶을 살아내지는 못할까요? 그것은 바로 겸손해야 한다는 생각은 있지만 실제적으로 나의 지위와 권리를 스스로 낮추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말씀처럼 겸손해져야 한다라는 것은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내가 가진 지위와 권한과 사회적 위치를 스스로 낮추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생각만 할 뿐, 기억만 할 뿐 그 삶을 살아내지는 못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당시 일반 사람도 태어나지 않는 미천한 말구유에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신의 지위와 권리를 낮추시고 스스로 포기하셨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강하고 멋지고 아름답고 화려한 말을 타지 않으시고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신의 지위와 권리를 낮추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관계의 갈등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나의 지위와 권리, 내가 가진 지위에 따른 내 자존심, 내 명예를 스스로 내려놓지 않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늘 영광, 하늘 보좌를 스스로 포기하시고 죄인된 우리에게 다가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자신 스스로 자신이 가진 권리와 영광을 내려놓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시지 못하셨어요. 부부 싸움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남편과 아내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지 않은 채 대화를 하기 때문에 부부 싸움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낮추는 겸손 없이는 남편이 아내를, 아내도 남편을 이해할 수도 없고 더 사랑해 줄 수도 없고 더 섬길 수도 없습니다. 아내가 아내로서의 권리만 주장하면 남편을 더 이해할 수 없어요.
남편이 남편으로서의 자기의 지위만, 위치만 생각한다면 아내를 더 품어낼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참 진리는 내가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내가 스스로 낮추는 것이 진리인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낮추는 것이 진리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높아져라, 높아져라. 그것이 우리의 생각 속에는 진리로 자리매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낮추시되 어느 자리까지 낮추셨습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추셨어요. 예수님의 마음은 단순히 마음 자체로 생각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행위까지 나타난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럼 성부 하나님께서는 죽기까지 자기 스스로를 낮추신, 낮아지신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지극히 높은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어요. 예수의 이름이 만물 가운데 가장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극히 높이셨다는 것은 더 이상 높일 수 없을 만큼까지 높이셨다는 뜻이에요. 지극히 높이신 그 이름은 예수 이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9절부터는 주어가 성부 하나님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낮추셨을 때 성부 하나님은 지극히 낮아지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다라는 내용이 9절부터 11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주 만물 모두를 예수의 이름에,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습니까? 지극히 낮아지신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이셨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동일 본질, 동등 위치에 계시는 분이지만 스스로를 낮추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낮아지셨기에 하나님은 그 낮아지신 예수님을 만물의 구주가 되게 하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낮추는 것입니다. 내가 낮추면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높이시는 것은 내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몫이에요. 내 몫은 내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서 낮추는 거예요. 내가 나를 낮추면, 스스로 낮추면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낮추기보다는 자신들이 자신을 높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러 가는 그 예루살렘 골고다를 향해서 가는데도 제자들은 자기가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예수님은 돌아가시는 자리로 가는데도 싸움을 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제자들의 마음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 십자가에 지시기 위해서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시기 위해서 옷 벗김을 당하며 침뱉음을 당하며 하나님께 버림받으러 가는데 제자들은 그 죽음의 자리로 가는 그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내가 높은 자리 가겠다고, 내가 높은 지위를 가지겠다고, 내가 더 많이 가지겠다고, 내가 더 큰 소리 치겠다라고 하는 그 제자들의 마음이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도 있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한국 교계, 한국 교회 안에 문제와 갈등이 발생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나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 때문이죠. 사람들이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다가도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나를 너무 낮추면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짓밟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번씩은 내 존재감을 드러내는 엉터리 고집을 부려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무시당해. 그러면서도 한 번씩 이렇게 해주어야 다른 이들이 나를 의식하고 나를 존대할 것으로 우리 스스로는 착각하지요. 여러분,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문제에 휩싸이는 이유는 자신이 자신의 지위를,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낮추지 않고 높아지려고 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오늘 본문은 종려주일을 보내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까? 스스로 낮추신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권리와 지위를 스스로 낮춤으로써 다른 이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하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단순히 생각으로 그치지 않고 그 생각이 다른 이들의 삶을 유익하도록 하는 실천까지 이어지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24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스스로 낮추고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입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몫은 낮추는 거예요. 내가 낮추면 누가 높여주십니까? 주께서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명해 주십니다. 내가 스스로 나를 낮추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세워주십니다. 마태복음 23장 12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주 안에서 내 스스로를 낮추는 일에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높아지는 비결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낮은 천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셨어요. 우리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과 마귀는 우리에게 지금도 속삭이지 않습니까? 높아져야 한다. 나의 지위와 권리를 스스로 결코 낮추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바보가 된다. 이렇게 마귀는 우리에게 지금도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의 마음속에 속삭이죠. 절대 물러서면 안 돼. 하지만 종려주일을 보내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누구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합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스스로 낮추고 스스로 겸손해져야 한다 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누구의 마음을 품고 살아오셨습니까? 우리의 이 작은 가슴, 이 마음 속에 어떤 마음을 담고서 인생을 살아오셨습니까? 이제는 나의 인간적인 욕심, 나의 인간적인 마음, 내 스스로 나를 세우려고 하는 세상이 주는 이 가르침을 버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세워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높여주세요. 내가 나를 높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된 삶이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